안녕하십니까. 한 손 사용자를 위한 옷걸이를 제작한 김준호입니다. 이 보조기기의 사용 방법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기존의 옷걸이의 사용 방법 경우, 어, 사용 방법은 옷걸이를 이 목 구멍, 옷 목 구멍에 넣고 그리고 다른 한쪽을 이렇게 넣어야 합니다. 이 과정을 하려면은 두 손이 필요합니다. 한 손으로 옷을 잡고 한 손으로는 다른 한 손으로는 옷걸이를 이렇게 넣어줘야 합니다. 따라서 한 손 사용자 분들께서는 이 기존의 옷걸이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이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이 보조기기를 제작, 개발하였습니다. 보조기기의 틈에 손가락을 넣고 굽힌 다음 목구멍에, 옷 목구멍에 넣습니다. 그리고 피면 이렇게 걸어지게 됩니다. 뺄 때도 마찬가지로 틈에 손가락을 넣고 굽혀서 빼면 됩니다. 다른 옷으로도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옷 같은 경우에는 목구멍이 더 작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옷걸이로는, 옷걸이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더 눌어서 넣어야, 되, 되, 넣어야 되겠죠. 뺄 때도 마찬가지고요. 하지만 이 보조기를 사용한, 사용한다면 아주 간편하게 옷을 걸 수가 있습니다. 뺄 때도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상으로 한손 사용자를 위한 옷걸이 사용 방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